안녕하세요. 수학과 개념 강의 유리함수 그래프 시작하겠습니다. 유리함수 그래프 앞에서 유리식을 배웠기 때문에 어, 유리함수라는 거에 대해서 정의를 먼저 하고 우리가 유리함수를 한번 그려보고 특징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유리함수는 y는 유리식의 형태로 가집니다. 그쵸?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유리식은 다항식분의 다항식이죠? 그럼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이거를 x 마이너스 k 분의 뭐, 뭐 t 뭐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플러스 뭐 u라고 놓을 수도 있겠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얘 그리고 얘, 얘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할 건지, 어떻게 이게 이거에 대해서 무슨 얘기를 할 건지에 대해서 지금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정의역부터 한번 해봅시다. x는 k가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왜냐면 분모가 영이 되기 때문이죠. 그쵸? 그래서 x는 k가 아닌 전체 실수입니다. 내가, 집, 내가 집합기호로 쓰지 않을게. 오케이? 그 다음 치역은요. 자, 기본적으로 t는 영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게. 그치? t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이 식 자체가 절대로 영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러면 y는 이 전체 식이 u가 절대로 될 수 없어요. 오케이? 왜냐면 여기 앞에 있는 식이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영이 돼야지만 y는 u가 될 수 있잖아. 그래서 치역은 y는 u가 아닌 전체 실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가 영보다 큰지 t가 영보다 작은지에 따라서 어떻게 그려지는지가 달라져요. t가 영보다 크면 점근선을 기준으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의 형태로 그려진다. 자, 일, 실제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그려지는 게 아니라 점근선을 기준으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 그려지는 형태로 그려진다라고 하는 거고, t가 영보다 작으면 이, 사 사분면 형태로 그려진다. 이 말은 그림을 그릴 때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자, 다시. 그럼 점근선이라는 얘기를 안 하고 지금 내가 점근선 얘기를 했죠? 그럼 점근선이 뭘까요?
그냥 이렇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아. 그거를 점근선이라고 해. 함수의 그래프가 그 선에 점점 가까워지는데 절대로 만나진 않는다. 그게 핵심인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음, 절대로 만나지 않는 건 지금 정의역에서 이미 정해놨잖아요. 정의역 치역에서. 그러니까 x는 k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y는 u가 되는 거죠. 절대로 만나지 않는 선이 점근선이기 때문에. 오케이? 여기까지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배웠으니까, 오케이? 우리가 이거 나누는 건 앞에 유리식 파트에서 내 했잖아. 그치? 오케이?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냥. 오케이? 자, 이거 필기 잘해, 잘해 두시고. 자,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아, 처음부터 좀 쉬운 것부터 가자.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플러스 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거를 그리려면 아까 x 마이너스 k분의 t 플러스 u의 형태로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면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오케이? 그 다음에 원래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인데 지금 내가 얘랑 얘랑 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임의로 마이너스 육을 더해준 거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육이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육을 없애기 위해서 플러스 육을 해주고 원래 있던 더하기 이를 써줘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트를 그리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 그러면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건, 자, 점근선은 y는 이, x는 삼이라는 점근선을 알 수 있고요. 자, 팔은 영보다 크죠? 뭐 정의역은 당연히 x는 삼이 아닌 전체 실수고 y는 이가 아닌 전체 실수일 거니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자, 잘 봐요. 여기는 y는 이, 여기는 x는 삼. 오케이? 자, 팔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내가 일 사분면, 삼 사분면 형태 그려진다는 건 점근선을 기준으로 여기가 일 사분면이고 여기가 삼 사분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알겠지? 실제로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점근선을 기준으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의 형태로 그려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자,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져요.
자, 점근선이 점점 가까워지지만 만나지는 않는 형태로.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그릴 건데, 자, 내가 y절편을 한번 구해볼게요. y절편은 x에 대해 영 대입한 값이죠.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를 지날 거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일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너무 정교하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오케이? 그냥 가까워진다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돼요. 오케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사실은 점근선만 잘 그리고 이렇게 꺾여지는 양쪽이 대칭되는 그래프만 잘 그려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자, 여기서 알아야 되는 건, 자, 여기에 좌표를 뭐라고 하냐면 삼 콤마 이겠죠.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점근선 교점이라고 해요. 자, 이, 이 함수는, 이 함수하고 이 함수는 점근선 교점으로 대칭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됐어요? 점근선 교점으로 대칭되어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여기를 지나는, 여기를 지나는 직선 두 개가 있습니다. 미안해, 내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오케이? 여기를 지나는 직선 두 개가 있는데 이 직선 두 개는 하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기울기는 일인데 이 두 직선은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두 개의 직선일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기울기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이걸로도 이제 대칭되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함수가. 오케이? 자, 여러분. 원래는 이거 사실은 뒤에서 한 번 더 설명을 하려고 그냥 지금 설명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근데, 근데 지금 한번 보여줘야 나중에 이해할 때가 좀 빠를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시 하나 더 해볼게. 이거 지우고 하는 게 낫겠죠. 자, 이거 필기하시고, 자, y는 이번에는 여기에 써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꾸냐면 우리가 이런 거 배웠단 말이죠. 자, 얘랑 똑같은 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해줬어. 그치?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원래 없던 숫자니까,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원래 없던 숫자니까 나가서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더 빼진 거죠. 그러니까 이분의 구가 빼진 거니까 이분의 구를 더해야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원래 있던 숫자. 그럼 또 하트를 그려주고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 또 점근선 구해야지. 점근선은 이분의 삼, x는 이분의 삼. 오케이. 그리고 이분의 오는 영보다 크죠? 그러면 내가 이번에는 x축, y축을 안 그릴게. 귀찮잖아. 그치? y절편도 알아야 되고, 그치? 그래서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렇게 점근선만 딱 그려서 점근선만 딱 그려서 얘가 지금 이 점근선을 기준으로 일 사분면, 삼 사분면 형태로 그려지니까 이렇게 딱 그리면 되죠. 오케이? 그리고 이 점을 기준으로 대칭되어 있고, 그치? 그리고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 y는 y는 기울기가 일인 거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그냥 y는 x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 두 개의 직선을 그릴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고요. 오케이? 그리고 점근선의 교점이 아, 점근선의 교점을 기준으로 대칭되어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더 추가적인 내용들 그리고 빨리 할 수 있는 방법들은 이제 무리함수까지 다 끝나고 유리의 무리함수를 종합하는 내용이 한번 있어요. 그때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